스타트업 컴업은 한국에서 글로벌 행사로는 처음 하는 스타트업 엑스포입니다. 물론 중소벤처기업부가 뒤에서 도와드리긴 했지만 이 자리에 모이신 스타트업을 하시는 또 스타트업에 관심을 보이시는 모든 분들은 아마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다 더 편리하게, 보다 더 따뜻하게, 보다 더 아름답게 만들겠다는 꿈을 가슴속에 가지시고 이 자리에 오셨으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80개의 스타트업이 지금 여기 전시에 진출을 해 있는데요. 우리 실무 위원장님 말씀에 의하면 이러한 스타트업 엑스포에서 80개가 선보이는 것은 아마도 여기가 컴업이 처음일 것이다. 이렇게 아까 우리 유종희 대표님께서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스타트업은 가면 분야별로 나뉘어져 있지 않은데 이 컴업 스타트업 엑스포는 8개 분야로 나눠서 그 분야의 최고의 도전 정신을 가진 그러한 업체들을 모셨습니다.
회사가 만들어진 이유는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 배웠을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생산성을 높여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, 풍족하게 만들기 위해서 회사라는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것 자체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역사 전통 있는 기업과 또 새롭게 자라나는 기업이 조화롭게 만들어져야지만 우리나라가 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우리나라가 글로벌 중에서도 아시안과 함께 성장하는 것이 우리나라가.
공유 오피스에 만족하지 못하셨던 분들도 점점 더 저희 고객으로 편입되고.
디지털 transformation을 이루면 돈과 시간이 없어서 못 노는 것들이 해결이 됩니다.
일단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먼저 과거로 돌아가서 IT 산업이 어떤 흐름을 갖고서 패러다임 shift를 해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.
여러 개를 한꺼번에 올려서 전체를 본다는 거죠?
지금.